마음의 절교. 일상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만나고 접하게 되는데 그 속에서 항상 문제를 일으키고 부정적인 사고와 비판으로 주변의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과 연루되면 무언가 피곤한 일이 생기고 불편한 일이 자주 생기는데 그런 사람은 멀리하고 싶다. 절교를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절교에 익숙하지 못하다. 매일 만나는 사이이기 때문에 혹은 특별한 관계이기 때문에 계속 끌려다니면서 마음 한켠엔 절교를 해야 하는데 해야 하는데 라고 고민하고 있는 것이다. 몇 년, 몇십 년 그렇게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많다. 절교를 하기에는 용기가 없기 때문이다. 사실 매일같이 일하는 동료와 절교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다. 신경 쓸 일이 많고 서로 불편할 수 있어서 사회생활이 더 불편해지기 때문이다. 그런 상태에서 다시 끌려다니게 되고 점점 안 좋아지는 방향으로 빠져들게 된다. 시간이 지났을 때, 아, 그때 절교를 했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절교는 외부의 접촉 절교도 있지만 마음에서의 절교도 있다. 마음의 절교를 하기 전에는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끌려다니면서 이리 당하고 저리 당하지만 마음의 절교만 해도 그렇게 끌려다니지 않게 된다. 마음으로 절교를 하게 되면 너무나도 신기하게 그 사람의 부정적인 얘기나 행동들에 의해서 더 이상 자신이 끌려다니지 않게 된다. 난 너랑 이제부터 절교야. 그러니 연락도 하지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마라고 사회생활에서 부딪히는 사람과 이렇게 외부의 접촉 절교를 선언하는 것은 쉽지가 않지만 마음에서의 절교는 그런 번거로움이 없다. 마음에서의 절교를 하게 되면 본인의 의사를 더 잘 피력할 수 있고 본인의 생각을 훨씬 잘 표현할 수가 있다. 절교를 해야 할 사람은 절교를 해야 한다. 그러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여의치 않다면 마음에서의 절교라도 꼭 해야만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끌려다니고 시간이 지난 나중에는 후회만 남기 때문이다. 절교해야 할 사람과 절교하지 않아서 후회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